산성비 진실 탐사. 산성비 맞으면 대머리, 속설 뒤에 숨겨진 진실. 산성비 맞으면 대머리가 된다는 말 정말일까요? 하지만 빗물의 피는 약 오 점 오로 화장품과 비슷한 약산성입니다. 오히려 매일 쓰는 샴푸가 빗물보다 훨씬 강한 산성이죠. 탈모 전문가들은 단호합니다. 비 맞아도 탈모에 영향 없다고요. 그런데 왜 한국에서만 이 속설이 진실처럼 떠도는 걸까요? 모자 쓰면 탈모, 탈모는 모계 유전 등 괴담은 끊임없이 생깁니다. 탈모약 먹으면 성기능 저하라는 소문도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탈모약의 성욕 저하 부작용은 일 퍼센트 미만이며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공포에 휘둘려 탈모 샴푸, 두피 클리닉, 발모 음식에 돈 쏟지만 효과는 미미합니다. 탈모는 이제 이십, 삼십 대도 온다. 전체 진료 환자의 사십 퍼센트가 젊은 층입니다. 국내 탈모 인구 일천만 명, 연구는 활발하지만 완전 정복은 아직입니다. 탈모 치료의 핵심 열쇠를 찾으면 노벨상까지 노릴 수 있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죠. 이번 주 에스비에스 뉴스토리가 괴담과 진실, 미래까지 한방에 정리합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탈모 괴담과 과학적 진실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